자, 공기 중에 그대로 상처를 노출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상처 치료를 할 수 있어서 매우 좋은데요. 자, 그런데 습윤 밴드라고 해서 다 똑같은 것은 아니거든요. 그건 아주 잘 치료되고 있다는 부분이니까 갈아붙이시지 마시고 1, 2일 그냥 두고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식약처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단골 약사 고윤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지난 시간에 상처 연고와 흉터 연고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습윤밴드 사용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약질시 주제로 습윤밴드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한두 번쯤은 다들 사용해 보셨을 거예요. 습윤밴드 요즘엔 하도 제품이 다양하게 나와 있어서 이런 상처에는 어떤 습윤밴드를 사용해야 하는지 고민되셨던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자, 오늘 단골 약사와 함께하는 습윤밴드, 오늘의 약질시 시작합니다. 자, 습윤밴드는 피부가 상처를 입은 후에 발생하는 삼출물을, 진물이죠. 진물을 흡수하고 상처가 낫기 좋게 하는 습윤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밴드입니다. 자, 공기 중에 그대로 상처를 노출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상처 치료를 할 수 있어서 매우 좋은데요. 자, 그런데 습윤 밴드라고 해서 다 똑같은 것은 아니거든요. 상처의 깊이라든가 진물의 유무에 따라서 적절하게 습윤 밴드를 골라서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만일에 진물이 많은 경우라면 폴리우레탄 계통의 폼 타입, 두꺼운 타입이죠. 앞에 있는데 이렇게 두꺼운 습윤 밴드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진물이 적은 경우라면 이렇게 얇은 필름 형태의 hydrocolloid 밴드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딱지나 이런 거 있고 할 때는 이렇게 좀 발라주는 형태거든요. 이런 액상 타입의 밴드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hydrocolloid 타입은 주로 젤라틴, 그 다음에 CMC죠. carboxy methyl cellulose, 그리고 펙틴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진물이, 상처에서 나온 진물이 hydrocolloid 밴드와 결합해서 콜로이드 겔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투명하게 상처를 직접 관찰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삼출물이 적거나 진물이 적거나 얕은 찰과상, 그리고 경미한 정도의 화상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이드로콜로이드 밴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한 1, 2일 간격으로 교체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일주일까지 좀 길게 붙여두시는 것이 좋아요. 어떤 분들께서는 안에서 이제 콜로이드 겔 형성되어 있는 하얀색 이제 진물이 올라오는 그 모습을 보고 바로 교체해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건 아주 잘 치료되고 있다는 부분이니까 갈아붙이시지 마시고 1, 2일 그냥 두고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폴리우레탄으로 되어 있는 폼 타입은 삼출물 흡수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진물이 많거나 또는 출혈이 있거나 상처가 깊은 경우에는 하이드로콜로이드 밴드를 사용하시는 것보다 폼 타입 드레싱을 하시는 게 훨씬 좋은데요. 이거는 안 좋은 부분도 있어요. 뭐냐면 접착력이 좀 떨어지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밴드 드레싱 2차적으로 붙어있는 제품도 나와요. 그래서 대부분은 2차적으로 반창고를 붙여주거나 고정을 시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좀 두껍기 때문에 상처를 직접 관찰할 수는 없는 특징이 있기도 하죠. 예, 그리고 이 폼 타입의 습윤 밴드는 항생제 연고를 같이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또 레피젤 같이 이렇게 겔로 된 소독제 정도 이런 것도 함께 사용할 수 있고 또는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상황에 맞는 습윤 밴드를 잘 고르셨죠? 이제는 어떻게 사용하는가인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상처 부위를 깨끗하게 세척하고 소독된 거즈로 물기를 닦아냅니다. 자, 상처의 상태 및 부위에 따라서 적절한 습윤 밴드를 선택합니다. 습윤 밴드가 굉장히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오니까요. 다양한 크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처의 크기에 맞게, 그 다음에 붙이는 부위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상처 부위를 충분히 덮을 수 있도록 습윤 밴드를 붙여주시고요. 붙인 직후에는 따뜻한 손으로 꾹 눌러서 고정해 주세요. 자, 삼출물이 하얗게 나오면 그 상태를 보시고 적절한 시기에 습윤 밴드를 교체해 주세요. 초기에는 1, 2일 만에 한 번씩 교체해 주시는 것이 좋고 나중에는 3, 4일, 길게는 일주일까지 교체 시기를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습윤 밴드의 사용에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만일 감염 우려가 크거나 너무 깊은 상처를 그대로 그냥 임의로 치료할 경우에는 오히려 상처가 덧나서 어렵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이럴 때는 전문의의 진찰을 받고 드레싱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사용 전에 제품의 사용 기간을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일회용 제품의 경우에는 사용한 후에 남았더라도 다시 사용하지 마시고 폐기해 주실 것을 당부합니다.
자, 오늘은 습윤밴드의 선택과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이제는 가정상비약 중에 아주 필수템으로 자리 잡은 습윤밴드, 적절한 사용을 통해서 효과적인 상처 관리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의 약국이 즐거워지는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